예, 자, 오늘은요, 도시군계획시설 부지에서의 권리구제 하겠습니다. 그래서 17번 문제입니다. 그래서 69페이지냐? 69페이지 17번 문제부터 하겠습니다. 자, 17번부터 양이 많지 않습니다. 한 4장 정도인데 시험에 반드시 하나가 꼭 시험에 나옵니다. 시설 부지에서의 권리구제 중요한 사항입니다. 현장에서도 아주 중요한 어떤 그런 식의 대목이 바로 이 파트입니다. 자, 일단 7번 보시죠. 예. 자, 저희가 도시군계획시설 배우십니다. 그래서 자, 보시면은요, 이제 기반시설이 법령에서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참 많이 있지만 요 시설들이 다 필요한 것은 아니죠. 요 시설 가운데에서 해당 그 도시에서 어떤 것을 설치를 해보자, 또 어떤 시설 정비를 해보자, 또 어떤 시설은요 개량보수를 해보자 라고 필요할 때에는요, 자, 우리 도시군 관리계획이죠. 도시군 관리계획. 저번 주에 배웠던 요 도시군 관리계획으로서 입안 결정을 합니다. 도시군 관리계획으로서 결정권자들이 요 시설 가운데에서 어떤 시설의 종류를 어떤 장소에서 어떤 명칭을 붙여가지고 어떤 크기로, 어떤 위치와 어떤 규모입니다. 요걸 다 결정을 다 합니다. 결정을 다 해요. 그래서 요걸 통해서 결정해서 고시가 딱 되어진다라고 합니다. 결정권자, 국토교통부 장관, 시도지사, 대도시급이 결정이 되어지면 그 명칭이 바뀐다 했습니다. 결정이 되어진 시설에서 명칭이 딱 바뀐다. 그래서 도시군 계획시설 이렇게 명칭이 바뀐다라고 합니다. 도시군 계획시설. 자, 결정이 딱 되어지면 바로 공사를 하는 것은 아니랬습니다. 그렇지만요, 요 정해진 요 부지입니다. 토지에는요, 요 시설 공사할 것이니까 시설 외에, 시설 공사할 것 외에 기타 건물의 건축이나 그 다음에 공작물의 설치를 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사업을 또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결정이 딱 되어지면 시설 사업을 한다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2년 안에 뭘 한다 했습니까? 이 많은 시설 가운데에서 한 번에 동시에 못하니까 단계를 구분을 해준다 했습니다. 단계별 구분. 그래서 단계별 집행계획을 수립을 하게 되어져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요 2년 되었을 때 요 계획 속에 보니까 재원 조달 계획과 토지 보상 계획 등이 포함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요, 요 가운데서 1단계 부지에, 즉 3년 안에 시행할 사업에 포함이 딱 되어지면 내가 언제쯤 보상을 받고 이사갈 수 있다 계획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1단계 부지에도 포함이 되어 있지 않거나 또는요, 아예 단계별 집행계획 자체가 수립이 되어 있지 아니할 때가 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예 단계 구분도 안 되어 있고 또 1단계도 포함이 안 되어 있다. 그럼 3년 후에 언제 할지 알 수 없다. 애매한 상태가 발생이 딱 되어집니다. 이럴 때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권리구제가 등장을 딱 한다랍니다. 그래서 시설 결정했는데 2년 되어도 단계별 집행계획 수립이 안 되거나 또는 1단계 부지에 포함이 되지 아니한 시설 부지일 때는 나의 토지에 대해서 이용할 수가 없는 상태가 오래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의 개발 행위입니다. 일단의 몇 가지 개발 행위를 할 수 있게 허가를 받을 수 있게 해준다라고 합니다. 이때 개발 행위는요, 모든 상황이 아닙니다. 그래서 신축 등은 안 됩니다. 증축도 안 됩니다. 있는 건물을 쓰기 위해서 개축을 한다든지 또는요, 재축을 한다든지 없는 땅에서 가설 건물의 설치, 그다음에 공작물 축조, 이것만 허가를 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요, 만약에 이 사업이 확정이 딱 되어지면 시설공사 확정이 딱 되어지면 사업 시행 예정일 3개월 전까지 철거 등 원상복구 의무가 있는데, 이때는요, 원래 있던 건물이었던 개축과 재축은 놓아두고 가설 건물과 공작물 설치한 자에 대해서만 철거 복구 의무가 있고 하지 아니할 때 대신 집행해서 비용 청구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가설 건물의 설치와 공작물 설치를 한 자에 대해서만 철거 복구 의무가 있습니다. 보시고요. 자, 더 나아가서 10년이 되어도 사업이 시행되지 않습니다. 10년 되어도 이 사업이 시행되지를 않습니다. 또는요. 자, 그리고 보니까 요 사업 시행 단계 절차에서 실시계획, 요 실시계획도 인가되어 있지 않다는 전제하에서 정말 정말 답답하니까 이때는요, 모든 토지가 아니고 지목이 대인 토지의 소유자 일대 한해서 내 토지를 매수해달라 매수 청구를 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요 청구는요, 도시의 장, 특별시장, 광역시장, 시장 군수한테 청구한다. 그것이 원칙인데, 그런데 요 시설의 <clears throat> 설치관리, 혹시나 이 사업의 시행자가 정해지면 시행자한테도 청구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설치관리 의무자한테도 청구를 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의무자 가운데에서 설치할 의무자와 관리할 의무자가 나뉘어질 때는요, 설치할 의무자한테 우선적으로 청구를 하게 돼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이건 청구권이니까 매수해줄 의무는 없습니다. 하지만요, 요 청구 있으면 이제 그때부터 6개월 안에 매수할지 말지 여부입니다. 여부를 결정해서 통보를 하게 되어져 있다라고 합니다. 이때 통보한 것이 매수하겠다 이렇게 할 수 있고, 또 매수하지 않겠다 이렇게 통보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매수하겠다라고 통보가 이루어진 상태에서는요, 다시 이 통보를 한 날부터 다시 2년 안에 실제 현금으로 매수를 하는 것이 원칙인데, 어떠한 사유 때문에 매수가 또 지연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때 매수할 때도 매수의 법칙이 있는데 보시면 현금 매수한다, 이것이 원칙인데 현금에 갈음해서 도시군 계획시설 채권을 지급해서 매수에 갈음도 할 수가 있다고 하죠. 이때 채권 지급 조건이 뭐냐라고 하니까 이때는 지방자치단체가 매수 의무자인 경우로서 원한다. 원하면 다 채권 줄 수가 있습니다. 희망자한테. 또 두 번째, 원치 않는다 할지라도 3천만 원까지는 현금 지급을 하는데 요 3천만 원 초과되는 부분에 대한 부재 부동산 소재 토지거나 법인 사업자일 때 비업무용 토지일 때 보시면 채권 지급을 강제할 수가 있다랍니다. 요 채권 딱 보니까 상환기한이 10년 범위 안에서 지방조례에서 상환기한과 상환조건 등을 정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매수가 거부되거나 매수가 처음부터 한다 해놓고 하지 아니한다. 지연될 때에 또다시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서 일단의 토지를 이용하게 해준다라고 합니다. 자, 이때 이용상 보니까 일단은 공작물의 설치 요것은 허가를 딱 내어줍니다. 내어주는데 이거 말고 건물의 신축을 포함한 건물의 건축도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때는 규모가 제한받습니다. 3층까지로 규모가 제한받고 건물의 용도 보니까 순수하게 나의 집 단독주택과 근린생활시설 건축 허가를 내어줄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이때 건생 가운데에서도 단란주점, 안마시설소, 노래방, 고시원, 다중생활시설 요것은 설치 허가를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10년이 더 가서 이제 20년 되어도 사업이 시행되지 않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요, 이때는요, 20년 되는 날, 그 다음 날에 시설 결정이 실효된 것으로 간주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항상 실효 해제 간주가 딱 나오면 그 사실을 지체 없이 고시는 또 따로 한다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자, 보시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죠. 자, 더 나갑니다. 첫 번째, 10년 되어도 사업 시행이 안 되고 있다. 두 번째는요, 필요성이 없다. 확인이 되어진 어떤 시설이 보일 때, 이 경우에 국토교통부 장관이 결정한 것은 제외한 기타 지방에서 결정한 것에 한해서 해당 특광시장 군수 도시의 장들입니다. 특별시장, 또 광역시장, 또 요 시장 군수들은 요 사실에 대해서 집행계획과 현황 등에 대해서 해당 지방의회에 그 사실을 다 보고하게 되어 있다. 의무가 주어진다라고 합니다. 요 보고 있으면 요 보고로부터 이제 90일 안에 지방의회에서는 내부적인 어떤 검토 결정을 통해서 해제할 것을 내부적으로 결정을 딱 한 상태에서 요 사실에 대해서 요 90일 안에 해제할 것을 권고할 수가 있다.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해제 권고입니다. 요 권고 서면이 들어왔을 때는요, 자, 특별시장, 광역시장은요, 요 권고 1년 안에 실제 해제 결정을 하여야 합니다. 그런데 시장 군수는 자체 결정을 못하기 때문에 이 해제를 다시 신청한다. 누구한테? 도지사한테 해제 신청을 한다랍니다. 이때 도지사가 신청받아서 해제를 할 때는요, 요 권고서면 1년이 아니고 요 신청 들어온 날부터 1년 안에 해제 결정을 도지사가 하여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이 해제할 것 말고도 특광시구는요, 필요하다 싶으면 요 권고서면 받은 날부터 6개월 안에 이 시설 남겨두지 않고 존치할 것을 소명해서 남겨둘 수도 있다랍니다. 근데 존치가 되어도 최초 보고일로부터 계속 2년마다 이렇게 보고는 계속 하게 되어져 있다. 이렇게 하는 것이 특징인데, 바로 이 파트가 시험에 항상 나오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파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겠습니다. 17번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보십시오. 시설 부지에 대한 개발행위 설명이다. 틀린 것은 무엇이냐? 1번 특광시구는 자, 시설 부지로 결정이 되어진 토지에 대해서는요, 시설 외 건물의 건축이나 공작물 허가해서는 안 된다. 1번이 맞습니다. 자, 보시고요. 2번 자, 특광시구는 시설에 대해서 결정고시 2년 안에 단계별 집행계획 수립을 한다. 이것이 원칙이라고 했습니다. 3번 단계 구분할 때 3년 안에 시행할 사업은 1단계, 3년 이후는 2단계 첫 번째 배워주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또 4번 가니까 시설 결정고시 이전되어도 사업 집행되지 아니하면서 1단계 부지에 포함이 되지 아니한 시설일 때 보시면 자, 건물의 재축행위 허가를 할 수가 있다 해서 맞는 표현 되겠습니다. 자, 보시고요. 자, 또 4번, 5번 가니까 자, 허가한 행위가 재개축과 재축일 때에는요, 이 사업 시행 예정일 3개월 전까지 원상복구한다 했죠. 원상복구라는 것은 뭡니까? 가설 건물 설치한 자와 공작물 축조한 자에 대해서만 원상복구할 의무가 있다. 개축과 재축은 복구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5번 점은 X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고요. 다음 페이지입니다. 18번입니다. 매수 청구네요. 옳은 것은 무엇이냐 되어 있습니다. 매수 청구할 수 있는 지목은 지목이 대에 한한다. 그 외 지목은 못합니다. 그래서 1번 바로 맞네요. 자, 2번 보시면 10년 되어도 사업 시행되지 아니하면서 실시계획에 인가도 되어 있지 않아야 된다. 실시계획 인가 있으면 이 매수 청구 못합니다. 그래서 2번 점은 X죠. 3번 가니까 매수 청구하면 6개월 안에 매수 여부를 결정해서 통보한다 했죠. 3개월 X네요. 또 4번 가니까 매수 여부를 결정 통지하면 그 통보 이전 내에 매수한다. 1년 X입니다. 그래서 2년 되겠습니다. 자, 또 4번에 5번에 매수 청구받은 토지 매수대금으로 채권 지급 발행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없다. X가 되겠습니다. 보시고 19번 가시면 이제 지방자치단체가 매수 청구받은 장기 미집행 시설 중에서 지목이 된 토지의 매수에 대한 설명이다. 지방자치단체가 매수할 때의 설명입니다. 그래서 보겠습니다. 1번. 자, 지방자치단체가 매수 의무자일 때 원할 때는요, 채권 지급할 수 있다. 1번 좀 맞습니다.
자, 채권 상환기한 10년 이내에서 정해진다 해서 맞습니다. 3번 가시면 저기 매수 청구되어진 토지의 매수 가격과 절차 등에 대해서는요, 이 법에 있는 규정 외에는 공익사업법에 따른다 해서 3번 질문도 맞습니다. 자, 4번 가시면 비업무용 토지일 때 매수 대금이 3천만 원 초과죠. 2천만 원 아니죠. 해서 4번 질문 X 되겠습니다. 5번에 매수 결정을 알리면 그때부터 2년 내에 매수한다. 맞습니다. 그래서 19번 또 어렵지 않습니다. 넘어가시고요. 자, 20번 문제 볼까요? 자, 20번 문제입니다. 토지에 대한 매수 청구 설명에 틀린 것은 무엇이냐? 1번. 자, 지목이 대인 토지 일대 안에서 매수 청구할 수 있다. 그래서 1번 질문 맞습니다. 자, 2번 가시니까 매수 청구받으면 6개월 안에 매수 여부를 결정 통보한다. 해서 맞습니다. 보시고요. 3번 가시면 매수를 하지 않기로 그렇게 결정이 딱 되어지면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서 이용할 수 있다. 어떤 것을요? 공작물과 건물의 건축인데 3층까지의 단독과 근린생활이죠. 다세대 안 됩니다. 3번 질문 X죠. 자, 매수하기로 결정이 되어진 토지는 매수 결정 알린 날부터 1년 내에 매수한다. 예, 맞습니다. 보시고요. 5번에 지방자치단체가 매수 의무자일 때 원하는 자한테 채권 줄 수 있다. 해서 5번 질문 또 맞는 표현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같은 문제가 또 밑에 21번 나왔으니까 한번 풀어보십시오. 자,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22번 갑니다. 매수 청구 또 설명이죠. 매수 청구 치면 참 잘 뜹니다. 이거 보시고요. 자, 틀린 것은 무엇이냐? 매수 의무자는 매수하기로 결정한 토지를 매수 결정 알린 날부터 3년, 2년, X죠. 그래서 X겠습니다. 자, 2번 지방자치단체가 매수 의무자일 때 원할 때 채권 발행을 해서 지급할 수 있다. 맞습니다. 자, 채권 상환기한 10년 이내에서 지방조례 정합니다. 맞고요. 4번 가시면 자, 매수하지 않기로 결정이 되어진 경우에 허가를 받아서 공작물 설치를 할 수 있다. 맞습니다. 자, 또 보시면 시행자가 정해져 있지 아니할 때에는요, 그 시행자가 있으면 시행자한테도 매수 청구를 할 수 있다. 해서 이것도 맞는 말 되겠습니다. 자, 보셨고요. 자, 이제 23번 가겠습니다. 자, 오는 것은 무엇이냐 되어 있습니다. 도시군계획시설 결정 고시일로부터 10년이 지날 때까지 사업 시행되지 아니할 때 그 결정 효력을 잃는다. 아니죠. 뭡니까? 20년 되어도 시행 안 될 때 가서야 효력을 잃는다라고 했습니다. 해서 1번 질문 X네요. 자, 2번 가니까 지방의회에서는 시설 결정 고시 10년이 되어도 사업 시행되지 아니할 때 지방의회에서 단계별 집행계획 수립을 하는 것이 아니고 해당 특광시 장군수가 단계별 집행계획 현황 등을 보고하게 돼 있다. 이 말 나와야 되겠죠. 2번 질문 X입니다. 자, 3번 가시면 해제 권고받은 시장군수는 그 해제를 위해서 결정을 신청해야 된다. 누구한테요? 시장군수는요, 도지사한테 항상 신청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3번 질문 X죠. 4번. 자, 요 신청을 받은 도지사는 신청을 받아서 해제할 때는요, 지방의회에서 해제 권고서면 들어온 날부터 1년이 아니고 시장군수로부터 해제 신청이 들어온 날부터 1년 안에 해제 결정한다. 해서 4번 질문이 딱 맞는 말 되겠습니다. 보시고요.
자, 보시면요. 시설 결정 효력을 이루면 그 사실을 고시한다. 여러분들 항상 결정과 실효 고시를 하는데요. 보시면, 예, 그래서 보시면 어디입니까? 지금 결정을 실효시키는 것은 실효 되어진 이 사실은요, 결정권자였던 특방시장 군수가 아니고 시도지사, 대도지가 그 사실을 고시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5번 또 X가 되겠습니다. 시장군수는요, 결정 고시, 결정한 사실, 결정을 못하기 때문에 결정 해제되어진 사실도 지가 결정을 못하기 때문에 고시를 못합니다. 항상 고시는요, 우리 도시군관리 고시는 항상 시도지사, 대도시 또 국장, 지구 단위 계획에 관한 사항일만 시장군수가 고시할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3번 X입니다. 넘어가시고요. 24번 가보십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옳은 것은 무엇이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도시 지역에서 장례식장, 종합 의료시설, 폐차장 등 기반시설을 설치할 때에는요, 미리 도시군관리로 결정해야 한다. 여러분들 항상 시설 설치할 때 도시군관리계획으로 결정하지만 그렇게 결정하지 아니해도 설치할 수 있는 것이 참 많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특정 시설을 지목을 딱 특정 시설명을 정하면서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이렇게 할 때는요, 특정 시설명을 딱 정할 때는 도시군관리계획으로 결정 고시하지 아니해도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요 질문 1번이 X인 것입니다. 자, 보시고요. 자, 2번 가시면 10년 되어도 사업 시행되지 아니할 때 실시계획에 인가가 있고 사업 시행되지 아니할 때 매수청구를 실시계획도 인가되지 아니해야 매수 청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계획이 딱 나오면 매수 청구 못합니다. 그래서 2번이 X고요. 3번 지방의회로부터 해제 권고받은 시장 군수는, 자, 여러분들 시장 군수는요, 요 시설 결정을 못합니다. 시도지사 대도시 이상이니까. 그러니까 해제를 위해서 준비 입안해서 도지사한테 신청을 해야 됩니다. 지가 결정을 못합니다. 결정할 수 있다. 결정을 못합니다. 3번 X입니다. 자, 4번 가니까 이 도지사가 시설 사업으로 그 도에 속하지 않는 군의 현저한 이익을 본다. 자, 보시면 우리 경상남도에서 사업을 했는데 경상북도에서 이익을 본다라고 합니다. 이럴 때 어떡합니까? 해당 그 경상남도와 북도가 서로 협의해서 비용 부담을 결정합니다. 비용 부담 결정이 안 되죠. 그러면요, 행정청 간의 문제, 그 지방자치 간의 문제니까 지방자치의 총괄부서 행정자치부가 결정을 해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4번 질문 맞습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 시에서 어떤 사업을 했는데 이 사업을 위해서 다른 시에서 현저한 이익 보더라. 행정청 간은요, 그 이익 부담 협의를 합니다. 그런데 안 될 때 지방자치단체를 대표하기 위해서 행정자치부가 결정을 해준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4번 질문 맞습니다. 자, 보시고요. 5번 가시면 시설사업이 둘 이상의 지방자치에 걸쳐서 시행이 될 때 시행자 정하는 협의를 합니다. 근데 그 협의가 안 될 때 그 지역이 같은 도 안에 있으면 도지사가 또 시도가 아니면 국토장관이 시행자를 지정해 준다 이렇게 딱 나옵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자, 면적이 큰 곳이 한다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5번 좀 X 되겠습니다. 자, 보시고요.
자, 25번 마지막 문제죠. 자, 설명, 해제 신청에 대한 설명이죠. 틀린 것은 무엇이냐 되어 있습니다. 1번 시설 결정 고시 10년이 되어도 사업 시행되지 아니한 경우로서 집행계획 수립이 되지, 집행계획이 없을 때까지 시설 부지의 토지 소유자는요, 입안권자한테 해제를 위한 도시군 관리계획 입안을 신청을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런 문장이 신설이 되었는데 시행일자가요, 우리 시험 이후니까 이것은 무시하시고 넘어가십시오. 해제 신청할 수 있다. 이것이 신설되었는데 시행일자가 8월 달부터입니다. 그래서 요 지문은요, 그냥 딱 눈 감으시고 다음 재수하실 분만 요 지문 이해하십시오. 넘어가십시오. 자, 보시고요. 자, 요 2번, 이 3번 있죠. 여러분들 요 25번 문제는요, 25번 문제는 전체가 다 보시면요, 이 8월 1일부터 시행되기 때문에 우리 시험은 7월 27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요 문제는요, 다음 연도에 보실 문제고 그냥 통과하시면 될 문제가 되겠습니다. 넘어가십시오. 자, 이렇게 넘어가시고 이제 다음 페이지 가니까 이제 지구단위 계획이 나옵니다. 이거 파트도 한 문제 갖고 시험에 나온 파트죠. 이것은 이제 단락이 틀리니까 빠르게 해서라도 요거 한 시간 끊고 나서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